오늘만 산다고 생각하면 불필요한 걱정이 줄어듭니다. 미워하는 마음을 오래 품지 않게 되고 하고 싶은 말을 미루지 않게 됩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숨을 쉬고 있는 이 찰나가 행복의 시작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리로 읽는 책입니다. 오늘은 오늘만 산다고 생각하면 가브리엘 가르시아 마르케스의 이야기로 함께합니다. 제목 행복의 기술, 지은이 정재영, 펴낸 곳은 바틀비입니다. 오늘만 산다고 생각하면 매일이 나의 기쁜 기일이고 생일이다. 우리는 왜 불행할까? 우리가 어제를 후회하고 내일을 걱정하기 때문에 불행한 거라면 행복의 비결은 간단하다. 오늘만 산다고 믿는 거다. 오늘만 산다고 생각하면 무척 행복해질 수 있다. 당신의 수명이 기껏해야 24시간 남았다고 생각해보라. 그러면 어제의 실책을 떠올릴 시간이 없을 뿐더러 떠올려봐야 아무 소용도 없다는 게 분명해진다. 내일도 쓸모없기는 똑같다. 하루살이에게는 내일의 결과를 두려워하며 낭비할 여유가 있을 수 없다. 괴로움이 닥칠 때마다 오늘 24시간만 산다고 상상하자. 과거에 힘들고 잊고 싶었던 기억과 고통스러운 미래에 대한 걱정에서 즉시 벗어날 수 있다. 이러한 하루살이 인간은 가상이 아니라 사실일지도 모른다. 다음은 가브리엘 가르시아 마르케스의 소설 콜레라 시대의 사랑에 나오는 구절이다. 인간 존재는 어머니가 낳은 그날 한 번만 태어나는 것이 아니다. 삶은 인간이 자신을 낳고 또 낳도록 만든다.
사람을 처음 낳는 것은 어머니이지만 두 번째부터는 자신이 자신을 낳는다. 깨닫고 후회하고 성장하고 좌절하면서 수천 수만 번 자신을 새로 낳아야 하는 게 사람의 삶이다. 우리는 일생 동안 몇 번이나 후회하고 괴로워하며 성장하게 될까? 70년은 약 25,000일에 불과하다. 고통은 따르지만 그래도 얼마나 기쁜 일인가. 우리는 매일 새로 태어날 수 있다. 매일이 나의 생일이다. 우리는 매일 다시 시작할 수 있다. 내일의 태양은 더 좋은 사람이 된 나에게 태양빛을 비춰줄 것이다. 나는 새로운 심장과 눈과 다리로 햇살 아래를 걷게 된다. 우리는 밝은 희망을 품어도 된다. 지긋지긋한 계층, 내면, 지위, 인간관계가 내일 당장 완전히 뒤바뀐다는 소리는 물론 아니다. 하지만 거대한 바위 덩어리도 매일 조금씩 달라진다. 오늘의 바위는 어제의 바위가 아니다. 오늘의 나도 어제의 나일 수 없다. 나는 매일매일 다른 존재이며 그 사실을 누적된 시간이 드라마틱하게 증명할 것이다. 부모 손을 잡고 아장아장 걷던 아기는 이제 구순 노인이 되어 탄생보다 죽음 쪽에 훨씬 가까워졌다. 노인은 어린 시절의 사진을 보면서 놀란다. 자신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변했다는 게 무서울 정도다. 그리고 의문이 뒤따른다. 아장아장 걷는 그 아기는 90살이 넘은 자신과 동일 인물인가? 아니면 수없는 소멸과 재탄생을 통해 전혀 다른 존재가 된 것일까? 소멸과 재탄생의 세계관이 삶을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든다. 이렇게 생각해보자. 오늘 밤 잠이 들면 나는 소멸한다. 어제의 뼈아픈 기억들은 나와 함께 사라진다.
그리고 내일 아침 일어나는 나는 상위 버전의 나다. 내일 걱정은 말자. 걔가 알아서 잘 하리라. 나는 오늘 24시간을 잘 살았으니 편안히 잠들어도 된다. 내일은 걱정하라고 있는 게 아니라 새로 태어나라고 있는 것이다. 숙면을 위해 절실히 필요한 건 좋은 침대가 아니라 내 존재가 매일 끝나고 매일 새롭게 태어난다는 믿음의 수용이다. 너무 멀리 보기 때문에 인간은 불행하다. 고개를 빼거나 돌려서 앞뒤를 살피지 않아야 현재의 집중력이 높아지고 편안해진다. 그냥 오늘만 보며 오늘 24시간만 가치 있게 사는 거다. 내일은 없다. 그렇게 무시해줘야 내일도 행복해진다. 가브리엘 가르시아 마르케스는 말했습니다. 삶이란 우리가 얼마나 사랑했는가로 측정된다. 오늘 하루 내 곁에 사람에게 미소 한 번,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그 순간 우리는 이미 행복의 기술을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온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